나랑 데이트하고 싶지?
하고 캐주얼한데 포인트. 너무 약간 이거 포인트, 이거 액세서리.
세 글자, 세 글자, 세 글자.
한강을
갔더니 하늘에 오.
어머니.
짜장면.
아, 술 좀 먹었더니 네, 여러분들 막 이런 거 상상 안 해요. 이제 막 이렇게 같이 막 타고 가면서 자기가 내 손 잡아 이러면서 막 춥죠?
백마탄 왕자님.
추워? 아, 추워? 아, 내가 옷을 좀 덮어줄게 하면서 언더톤즈 홍보를 하는 거죠.
좀 낭만적으로 해보자. 낭만적으로. 이 안에 나를 위해 우주를 준비해줬어?
내가 널 위해서면 달도 따줄게. 언더톤즈.
태그 마이데이. 세 글자, 세 글자.
공연을
마이데이. 오케이. 마이데이. 이들과
행복한
시간을
보냈다.